통신사, 이동통신사 T-모바일 준비를 했습니다. 어, 뒤에 유에스가 붙는 거 보니까 그냥 미국 안에서 서비스 제공하는 기업이구나 딱 아시겠죠? 네, 간밤 주가 삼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모건 스탠리의 이 사이먼 플래너리 애널리스트가 인내에는 보상이 따른다. 인내한 만큼 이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투자 의견 비중 확대 유지를 하면서 이 이동통신 업계 top pick으로 기업을 꼽았습니다. 지금, 어, 사실은 이 T-모바일이 뭐 버라이즌, 버라이즌이라던가 에이티앤티에서 시장 점유율 삼 위 업체인데 그 중에서 top pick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 매력은 가장 높다라는 거죠. 자, 목표 주가는 일 달러 높여서 백칠십팔 달러 했으니까 사실 이 목표가 자체의 의미보다는 업종 top pick으로 꼽았다는 거, 그리고 이 일 달러 높였다는 건 내 보고서 좀 봐주지 않았겠어요. 그죠? 그래서 어떤 내용이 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상승 여력 한 삼십사 퍼센트 있는 상황이니까 뭐 우리 이 추가 상승 여력에 관심 많잖아요. 예민하잖아요. 그런 점에 있어서는 좀 일단 매력도가 있습니다. 자, T-모바일 어떤 기업인지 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설립된 미국의 무선 네트워크 사업자, 그러니까 이동통신 사업자, 우리나라 뭐 에스케이텔레콤, 어, 엘지 유플러스, 뭐 케이티, 뭐, 그쵸? 그런 기업들이에요. 미국에서는 그런 기업들이 뭐 버라이즌, 에이티앤티, T-모바일 뭐 이렇게 꼽히는데 앞서서도 말씀드렸듯이 점유율로 삼 위입니다. 근데 사실은 이천이십 년만 하더라도 확실한 삼 위였어요. 그러니까 버라이즌, 에이티앤티는 이 시장 점유율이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일, 이 위 다툼이 좀 심하거든요. 그래서 요때만 하-, 지금도 그렇지만 한 삼십 퍼센트 뭐 초중반대 이들이 그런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 당시 T-모바일이 십 퍼센트 후반대로 완전한 삼 위, 그리고 사 위가 십 퍼센트 초반을 기록하는 스프린트라는 통신사가 있었는데 요 스프린트와 이천이십 년 사월에 T-모바일이 합병을 합니다. 근데 대충 계산해도 약 삼십 퍼센트로 점유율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지금 요 삼 개사 이들이 뭐 거의 과점 형태를 하고 있고 점유율 차이에 있어서도 그냥 경쟁이 좀 아주 네, 치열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T-모바일, 우리가 이 통신사 하면은 대표적인 투자 매력으로 배당을 꼽잖아요. 근데 T-모바일은 무배당 정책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어, 실망스러우신가요? <laughs> 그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자, 간헐적으로 이제 자사주 매입을 하면서 주주 환원을 하고 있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예, 잉여 현금으로 뭐 주주들한테 이렇게 막 뭐 배당하고 막 이렇게 쓰질 않고 오히려 계속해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기 위한 뭐 투자로 좀 많이 쓰고 있는 현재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지난해 인플레이션 압력 등으로 인해서 에이티앤티와 버라이즌은 요금을 했어요. 요금을 인상을 했어요. 통신 요금을. 그랬는데 T-모바일은 요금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고객 혜택을 확대를 하면서 가입자 수를 늘리는데 오히려 더 치중을 했고 그게 실질적으로 효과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파이브 경, 파이브지 그 경쟁이 요즘 통신업계 정말 치열한데 거기에 있어서는 T-모바일이 확실한 경쟁 우위에 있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거. 자, 이 어떤 기업인지 정리가 좀 되셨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얘는 무배당 정책을 씁니다. 너무 좀 실망스럽지요? 라고 했는데 오늘의 이 보고서의 주요 내용은 강력한 주주가치 창출이 기대가 된다라는 겁니다. 어, 되게 궁금하시죠? <laughs> 네, 지금부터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애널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T-모바일은 시장 변동성을 활용해서 대규모 자사주 매입이 가능한, 내가 우리가 coverage를 하고 있는 회사 중에서 정말 드문 회사야. 한 여기서 꼽기로는 이렇게 시장 변동성을 활용해서 이 자사주 매입 효과를 노릴 수 있는 두 개 중에 한 개가 T-모바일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원래 이 회사는 지금 자사주를 계속해서 확대하겠다, 자사주 매입을 확대하겠다라는 계획을 밝혔고요. 장기적으로는 뭐 육백억 달러까지도 우리는 높일 거야 라고 했는데 현재 딱, 어, 공개된 수치는 백사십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 계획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자, 금액은 정해놨어요. 우리를, 우리는 몇 주를 살 거야가 아니라 얼마어치 살 거야 이잖아요. 그런데 이 이따가 뭐 주가에서도 잠깐 보겠지만 T-모바일은 오랜 기간 꾸준하게 우상향 추세를 기록하고 있는 기업이거든요. 근데 이 회사가 요 두 달 새 주가가 한 십삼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어떤 이슈 때문에. 그랬으니까 지금 주가 하락을 했어. 그것도 그냥 뭐 늘상 하락하는 게 아니라 늘 잘 가던 애가 이게 하락을 한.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사주를 살 수 있는 수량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금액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거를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최근 단기적으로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하면서 아마 더 많은 자사주를 매입을 하게 됐다라고 평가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매우 좀 긍정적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 그러면서 주주들에게 더 많은 가치를 제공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T-모바일의 강점, 투자 모멘텀으로 몇 가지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T-모바일은 부채가 낮아, 낮은 레버리지, 그게 이 재무제표상, 재무구조상 상당한 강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고 얘들이 강력한 잉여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있어.
근데 남들은 잉여현금 창출해서 이걸로 배당하는데 얘네는 배당을 안 하고 뭐 다른 자사주 매입 늘린다거나 아니면 다른 어떤 시장에서의 경쟁력 강화하는 데 이제 잘 쓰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수익 모델이 매우 안정적이고 어, 이게 반복적으로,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잘 나오고 있어. 그리고 네트워크 시장에서의 리더십 확고하게 갖추고 있고 무엇보다 시장 점유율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어 라는 점에 대해서 상당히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앞서서도 이제 다른 애들 요금 막 인상할 때 인상 안 했다고 했고 고객의 혜택을 늘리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게 가입자로, 가입자 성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몇 분기 연속 이어지고 있는 흐름인데, 뭐 추세인데요. 일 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 후불 요금제 신규 가입자가 오십삼만 팔천 명이 증가를 했는데요. 경쟁사인 에이티앤티 사십이만 사천 명 증가에 그쳤습니다. 그리고 버라이즌은 오히려 마이너스 십삼만 명을 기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빠져서 대부분 다 이제 T-모바일로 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업계 순위가 바뀔 수 있는 이제 이런 구조에 다다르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앞서서 파이브지 시장에 있어서 경쟁력 우위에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파이브 요금제가 계속 출시가 되고 있어요. 이게 결국은 서비스 매출 증가와 또다시 시장 점유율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이제 한 최근 두 달간 주가가 한 십삼 퍼센트 하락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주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이 기사를 다뤘었나 모르겠는데 아마존이 프라임 회원들을 확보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아마존이 통신사들에게 어떤 위협적인 존재가 된 바가 있습니다. 이게 한 이달 초인지 지난달 말인지 어째였는지 이 기사가 나왔던 건 제가 확인했었는데 뭐였냐면은 이 아마존은 결국은 뭐 물건을 계속, 계속 판매를 하고 그렇잖아요. 그런 전자상거래 업체인데 우리 프라임 회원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 통신사 너희들이 도매 요금 기준 가장 낮은 서비스 요금을 제공을 하면서 우리, 우리 요 아마존 플랫폼을 통해서 판매해 라고 제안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아마존이 결국은 통신사에 뭐 진입하는 것과 뭐 같은 영향이 있고 이들은 파이브지 통신을 위해서 엄청나게 그동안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통신사들은. 근데 그거를 약간 헐값에 최저가에 이제 아마존에서 이제 서비스를 제공을 하게 되는 뭐 요런 흐름들 때문에 그동안 이제 통신사들의 주가가 많이 내렸었거든요. 근데 이제 월가 분석은 일단 요런 부분들, 이제 도매 가격에 판매하고 요런 부분들이 분명히 단기적으로는 어떤 악재가 될 수 있겠지만 예상은 그래, 뭐 디씨사 약간 점유율이나 경쟁에서 밀리고 있는 뭐 디씨사는 그럴 수도 있겠어. 왜냐, 점유율 높이기 위해서. 근데 이런 대형 삼 사가 과연 들어갈까? 이에 대한 의문이 있습니다. 처음에 그래서 이 T-모바일도 이 아마존과 협상한 기업 중 하나로 이야기가 됐었는데 얘들은 no no 했거든요. 근데 이제 남은 게 지금 버라이즌인데 버라이즌도 아마 할 가능성은 좀 낮다. 다만 최근에 자꾸 이게 점유율을 떨어지고 있으니까 고민하지 않을까? 뭐 요런 우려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지금 불확실성이 있기는 한데 요게 아마 일시적인 악재 요인은 될 수 있겠지만 아, 뭐 어느 정도 단기적으로 좀 끝날 것이다. 뭐 요렇게 또 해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이슈가 하나가 있다라는 건 참고하시고 그에 따라서 주가가 많이 급락을 했는데 요게 결국은 주주가치 창출을 더 강화하는 데는 하나의 또 도움이 될 수 있다. 뭐 요렇게 좀 맞물린 이슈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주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기업은 정말 꾸준히 우상향인데 가끔씩 그렇게 한 번씩 툭툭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근데 그 흔치는 않아요. 근데 그게 한번 이천이십일 년, 그죠? 요 차트 보시면 이렇게 쭉 밀렸던 요 구간대 슉, 아이. <laughs> 뭐 이래서 잘 못하면 안 해야 돼요. 그죠? 요, 요 구간대에 요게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요맘때쯤에 주가가 뚝 떨어졌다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다시 원상복귀했죠. 꾸준히 하다가 최근에 또다시 떨어진 요 두 달간, 그게 이제 앞서서 설명드렸던 그런 부분이고, 이때 자사주를 매입을 하게 되면은 더 많은 물량을 살 수 있을 것이다. 요걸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 들어서는 연간 기준으로는 지금 한 사 점 구 퍼센트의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시장 수익률이 좀 좋다 보니까 이 체감하는 하락폭은 더 크다고도 느껴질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앞서서 이야기했듯이 점유율을 계속 높이고 있고 주주가치 제고 강화하고 있고 하면서 이제 반등 가능성을 언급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월가 애널리스트들 보면 스물여덟 명 중에 스물다섯 명, 무려 팔십구 퍼센트가 매수 의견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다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거고, 평균 목표 주가도 백칠십사 점 삼 달러로 추가 상승 여력 삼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신사 배당 매력 없다고 해서 에이 하고 그냥 무시하기보다는 한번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